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윤규 변호사입니다. 공부 습관을 위한 최고의 프로젝트 60 플러스 클럽 15기를 모집합니다. 일주일에 60시간 공부를 하면 되는 그런 챌린지고요. 직장인분들은 그 절반인 30시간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9월 5일 목요일부터 9월 13일 금요일까지 모집을 하고요. 9월 16일 월요일부터 10월 6일 일요일까지 3주간 운영을 합니다. 우리 뇌에 있던 기존의 낡은 습관이라든지 이런 게으른 operating system을 우리가 업데이트 시키고 새롭게 바꾸는데 교육 심리학상 3주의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기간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강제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보증금을 10,000원 또는 30,000원 중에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캠 스터디를 신청해서 조금 더 강제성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보증금은 성공하셨을 때 되찾아가시지만 실패하시면 저희가 꿀꺽하는 게 아니고요. 이것들은 모두 좋은 곳에, 공부적인 도움이 필요한 곳에 인프라 확충을 위해 저희가 기존에 기부를 해왔고 커뮤니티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스스로의 어떤 습관을 바꾸는 면에서도 도움이 되지만은 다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내가 어떻게 보면 손길을 내밀 수 있다. 이런 좋은 취지의 챌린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저희가 상세한 신청 사항들 링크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60 플러스 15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